네, 다음으로 사범대학 학생회 선거 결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범대학 학생회 선거 전체 유권자 수 천육백오십칠 명, 총 투표자 수 천구십 명, 투표율 육십오 점 칠팔 퍼센트. 차준영, 김예림 후보자 득표수 육백십오 표, 황영현, 최은주 후보자 득표수 사백칠십오 표. 사범대학 학생회 기호 일 번 후보자 당선 축하드립니다. 단상으로 올라오셔서 당선 확인 전달하시고 당선 소감 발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우선 저희를 믿고 투표해주신 사범대학 모든 학우분들과 제가 힘들 때 옆에서 지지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학우분들의 추억을 더 기쁘게 만들 수 있는 시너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으로 경영대학 학생회 선거 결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